아, 맥주는 메뉴판에 따로 없는 건가 보네?
네.
음.
저 이런 데 있는 줄 몰랐어요.
아, 음. 사과랑 뭐?
사과랑 화이트 콩이랑 뭐 상그리아.
아, 맥주인 줄 알았어, 처음에. 왜? 구운 로메인, 계란, 하몽. 네. 어, 이거 스피커 괜찮다. 빨리 잘라줘.
맛있겠네. 네?
잘라줘.
아, 예.
나 영상을 찍고 있어. 오.
계란 짧게.
네. 어우. 아, 아리가또네. 어, 계란 맛있게 잘 익었다.
먹읍시다.
네. 그래서 여기 한국에서도 폴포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.
음. 아유, 이 정도면 그래도 보통 한국에서 파는 빠에야 두껍게 그냥 볶음밥처럼 나오는데 얇게 펴발라서 나와갖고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오, 마음에 드는데요?
음. 해산물 빠에야. 어, 먹읍시다, 먹읍시다.
네. 이거 일단 다 바를게요.
음. 음. 이런 느낌.
또리아스.
안녕하세요. 오! 찍어야지. 난 처음에 여기 입구인지 아- 입구 아닌 줄 알았어.
저도요, 저도.
여기에 입구가 있을 줄 알고.